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티비입니다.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 아, 낮 한 시입니다. 한 시 잡을게요. 한 시 잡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자료가 뭐냐면 이게 미국 건강보험 지수값이에요. 건강보험 지수값. 여기 보면 US CPI 도시 근로자 Medical Health Insurance City 있잖아요. 미국 도시 근로자 medical 보험료, 쉽게 말하면 그냥 건강보험료 수치값이에요. 이게 CPI 항목에 들어갑니다. 근데 여러분들 딱 보시다시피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보면 지금 그전에는 이 점 오였는데 이 점 오에서 수치 조작을 해서 어디까지 떨어뜨렸냐, 마이너스 사 점 영까지 수치값을 떨어뜨렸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음? 이천육 년부터 모니터링을 하면 매달 변화 수치값이 있는데 그 수치값 변화량이 <laughs> 에? 이렇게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이러니까 씨피아이가 그렇게 급락하는 거예요. 내가 말했잖아요. 씨피아이랑 피피아이 그거 미정부 수치 조작했다고. 맞죠? 두 개 다 인플레이션 측정 항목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더 웃긴 게 그거 두 개 발표되고 그 다음에 지수 발표되는 게 뭐죠? 전부 다? 전부 다 수치 좋게 나옵니다. 전부 다. 맞죠? 전부 다 수치 좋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십일월 달 십일월 달을 기준으로 해서 발표하는 수치는 나쁘게 나왔고 시월 달을 기준으로 발표하는 수치는 CPI, PPI 이거 두 개 조작하면서 그 이후로는 모든 게 다 좋게 나왔어요. 시월 수치값이. 상식적으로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대표적으로 제가 너무 궁금해서 정말 많은 자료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찾아낸 거예요. 이거예요. 에? 건강보험료. 그러니까 영어로 따지면 도시근로자 Medical Health Insurance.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이 급락이 불가능합니다. 수많은 자료로 미정부가 수치 조작했다는 게 대놓고 나오잖아요. 당연히 그 미정부에는 유대인 검은 자금이 있었겠죠. 맞죠? 자, 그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제가 또 말씀드릴 것 같은 경우 들려고 하는 게 뭐냐면 미정부에서 지금 감추고 있는 게 있습니다. 코로나가 지금 확산하고 있는데 비상선포를 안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에서는. 이번에는 누가 많이 죽을 거냐? 미국에서 어린이들이 많이 죽을 겁니다. 어린이들이. 명심하세요. 미국의 어린이들이 갑자기 막 감기 질환에 걸리고 막 병원이 없어요. 어린이들 병원이 없어요. 이 뉴스가 나올 거예요. 감사합니다.